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약 돋보기 장준용 변호사입니다.
마약돋보기 전형환. 이런 필로폰에 대한 이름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제가 리서치를 좀 해봤는데요. 이게 그리스어 필로포누스라는 말이 있는데요.
음.
노동을 사랑하는 자, 각성 효과가 있으니까 처음에 일제시대, 그러니까 태평양 전쟁 때 일본 제약회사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 실제로 이제 이런 약들을 뭐 노동자들이나 이제 군인들한테 공급을 하면서 뭐 졸지 말고 열심히 일해라, 혹은 뭐 졸지 말고 열심히 전쟁을 하라 라는 취지로 좀 약을 나눠줬다고 해요.
필로폰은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 가장 심각하게 대두된 약물입니다. 처음엔 대용마약으로 시작했다가 현재는 마약하면 필로폰이라는 공식이 성립할 정도로 마약류의 간판 스타가 되었습니다.
네, 칠십 년대 경제 성장을 바탕으로 인해서 뭐 유흥이나 향락 문화가 발전을 하게 됐는데요. 특히 이제 팔십육 년도에 아시안게임, 팔십팔 년도에 서울올림픽을 거치면서 이런 향락 문화가 극성에 이르게 됐다고 해요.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화국이 들어서면서 필로폰의 수출길이 막혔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히려 역으로 국내에 밀반출되고 때문에 필로폰 중독자가 많이 늘었다고 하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약쟁이, 뭐 뽕쟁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필로폰 투약자를 말하게 되는 것이죠.
필로폰 즉 메스암페타민은 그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이조 삼호 나목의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향정신성 의약품이라고 하는데, 마약법에서는 마약류를 세 가지로 구분을 한다고 해요. 크게 분류되는 게 마약이고, 그 다음에 향정신성 의약품, 그리고 대마, 이 세 가지로 구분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마약은 양귀비, 그리고 양귀비 추출물로 만든 아편이 있고요. 코카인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뭐 많이 들어보지는 못했는데, 그 다음에 향정신성 의약품은 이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엑스타시, 엘에스디, 물뽕이라고 하죠. 지에이치비, 그리고 오늘 다루고 있는 메스암페타민, 그러니까 필로폰, 여기도 향정신성 의약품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필로폰을 투약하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뭐 저는 해보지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잠이 일단 잘 안 온다고 하고요. 각성제니까요. 그리고 엄청 허기져하기도 한다고 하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감각이 되게 예민해진다고 해요.
음.
사건 하시다 보면 필로폰이랑 성관계가 연루되는 경우를 많이 보시잖아요. 그 성관계를 할 때 필로폰 이제 투약한 상태면 호르몬 분출이 적게는 수백 배에서 많게는 뭐 수천 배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필로폰을 접한 분들은 굉장히 단약이 힘들다고 합니다. 이런 점을 악용해서 옛날에 이제 뭐 성매매 업소를 이제 그 관리하는 그런 분들은 이제 자기 밑에 이제 아가씨들 도망가지 못하게 필로폰 주사를 놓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투약 상태에서는 굉장히 힘이 세기 때문에 체포할 때 한 명이서는 좀 힘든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주변을 정신없이 이렇게 만들어서 혼란스럽게 한 다음에 여러 명이 이제 급습을 하는 그런 식으로 체포를 한다고 합니다. 작년 영화 극한직업 보시면 알겠지만 거기도 상당히 덩치가 좋으신 분들이 나오는데 뭐 실제 마약 수사대 분들도 엄청나게 덩치도 좋고 어, 싸움을 잘하시는 분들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 위험해.
차량에 있는 뭐 피의자를 체포할 때는 정신없이 유리를 깨서 진짜 뭐 혼란스럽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원래 이제 중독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 번 해보다가 이제 습관이 되는 걸 얘기하는데, 필로폰의 경우에는 단 한 번의 투약만으로도 중독의 위험성이 굉장히 크다고 하네요.
영화 리미트리스 보면 그 엔지티 이천 약 먹으면 어, 중독도 중독이지만 그 부작용으로 이제 죽죠.
아, 네네. 음, 네네. 부작용이 엄청 심하죠.
네.
네네. 저도 그 영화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그, 솔직히 말하면 그런 부작용이 있더라도 그 엔지티라는 약은 한번 꼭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어,
리미트리스는 영화보다는 미드가, 아, 다시요.
사건 하시다 보면 이제 가장 흔히 문제되는 경우가 뭐 투약, 뭐 밀수, 제조, 뭐 판매 이 정도로 꼽아볼 수 있겠는데요. 먼저 마약법에서는 필로폰 투약에 관해서 징역 십 년 이하 또는 벌금 일억 원 이하로 이제 처벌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고, 뭐 밀수의 경우에는 굉장히 중하게 처벌을 하고 있는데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밀반입 같은 경우는 형량이 매우 센 것 같은데 혹시 직구 같은 것도 해당이 되는가요?
네, 직구도 마찬가지로 해당이 됩니다. 왜냐하면 직접 해외에 나가셔서 필로폰을 구매를 하셔서 직접 갖고 들어오시는 경우와, 그리고 이제 구매를 하셨는데 택배로 그 물건 받는 경우는 뭐 똑같이 처벌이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내가 널 어떻게 해야 되니?
트위터, 뭐 텔레그램 이런 거 써가지고 마약 구매들을 많이 하시는데 간혹 보면 그중에 가짜를 팔았다 이런 분들도 많이 보여요.
네네. 음, 맞아요. 네네. 뭐, 음.
처벌이 되는가요?
충분히 문제가 될 수 있죠. 왜냐면 이제 필로폰을 살려고 했다는 거는 이제 미수로 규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절대 뭐 트위터나 이런 거 보시면서 구매를 하려고 하시면 안 되겠죠. 오늘 필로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변호사님. 어떠셨나요?
필로폰의 경우에는 구속수사가 이루어지기도 한다는 점.
네네. 투약만 하시더라도 구속수사하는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 중하게 처벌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줄어들지 않는 걸 보면은 국가 시스템적으로 치료 프로그램이 조금 더 체계적으로 운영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네요.
오늘도 역시 마약에 대한 호기심은 마약 돋보기를 통해서만 해소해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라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은 마약 돋보기입니다.
마약 돋보기입니다.